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들고 온 종목 알파쿼크입니다. 자, 알파쿼크 이렇게 상승했다가 윗꼬리 쭉 달고 빠졌는데요. 자, 이런 종목 지금 알파쿼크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요거 잠깐 살펴볼 거고요. 자, 이런 시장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극대화된 수익 만들어갈 수 있을지 제가 오늘 요거까지 선물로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알파쿼크 지금 이렇게 점진적으로 쭉 올라오다가 확 상승했다가 윗꼬리 달고 다시 확 내려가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자, 저는 당분간은 또 이렇게 상승 나와주기 힘들 걸로 보입니다. 그럼 지금 진입하신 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렇게 정말 저점에 들어가신 분들이 아니라면 이번 상승에 또 유입되신 분들이 있으실 거기 때문에, 자, 이분들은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위쪽에 이렇게 고점에 물리셨다면 본절까지 오기가 조금 오래 걸릴 걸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이라도 손실을 덜 보는 쪽에서 여기서 이제 잘 털어내고 우리는 다른 종목으로 또 수익을 크게 만들어 가야 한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릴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근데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잘 감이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 단가 보고 각자 다 단가 잡아드릴 건데 상단에 전화번호 010-491-8464로 숫자 2 적으시고 알파 적으셔가지고 문자 보내시는데, 자, 들고 계신 분들은 어디서 들어가 있는지 매수 단가 요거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어요. 자, 제가 이렇게 매도가 잡아드리고 우리 여러분들 손실을 좀 최소화시키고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는 방향으로 잡아드릴 거니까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실 수 있죠. 자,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이런 시장 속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우리는 극대화된 수익 볼 수 있을지 말씀드린다라고 했는데 제가 요 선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코인 4천만 원 위로 올라와서 지금 박스권 형성하고 잘 만들어 가고 있어요. 자, 근데 이게 불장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불장이 여기서 끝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불장이 더 크게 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거를 세력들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자, 원래 돈이 돈을 부른다고 시드가 넉넉하면 그만큼 수익을 더 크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세력들도 시드를 불려나가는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하고요. 어떻게 불려나가고 있냐 하면, 자, 이렇게 작은 알트 종목들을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면서 털어먹고 나오고 털어먹고 나오고 이거 반복하면서 시드를 불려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원래 그렇게 막 세력한테 놀아나서 지금 다 털려 먹혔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올렸다가 개인들 물리면 그대로 싹 털고 나간다. 지금 이런 걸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시장 속에서 제가 어떻게 투자해야 극대화된 수익 만들어갈 수 있을지 말씀드린다라고 했는데, 자, 우리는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이미 오른 종목 쫓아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매집하는 종목들을 미리 들어가서 선점을 해서 머리가 아닌 어깨에서 털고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요 공식만 딱딱 지켜주신다면 어떤 차트를 들어가더라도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는 건데요. 자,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수익까지 만들어 나오는지 제가 한 종목만 보여드릴 겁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 종목 이캐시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6월 28일 날에 0.0300원에서 매수 걸어주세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 날이에요, 요 날. 그리고 매도가는 6월 30일에 0.0550원. 가격 말하기 되게 힘드네요, 여러분. <laughs> 자, 제가 요날 장대 양봉 나온 날 말씀드려서 다음 날에 매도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린 건데, 자, 300이면 여기서 들어가서요. 그리고 550이면 여기서 먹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먹고 나왔죠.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머리에서 팔 생각하면 안 된다. 왜냐면 이거는 세력만 가능한 거거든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욕심 조금 내려놓고 어깨에서 팔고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머리에서 팔 수 없다고 해서 정확한 저점 라인 못 잡을 이유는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수익 보고 나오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공식만 딱딱 지켜주셔도 어떤 차트를 들어가든지 간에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걸 잘 못 지키세요. 자꾸 머리 꼭대기에서 팔려고 해요, 여러분. 근데 자꾸 세력을 이겨먹으려고 하고 세력이 내가 되려고 한다, 여러분들. 근데 그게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세력들은 우리보다 돈도 많고 시간도 많기 때문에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욕심 조금 내려놓고 어깨에서 털고 나온다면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요런 종목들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951-8464로 숫자 2 적으시고 급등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자, 제가 급등하는 종목들 요렇게 카톡방에서 미리미리 매수매도가 예약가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금 손이 느리다 하셔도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근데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미리 오를 거라는 종목 영상에서 말해주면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여러분. 왜냐면 제가 이걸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우리 여러분들 막 쫓아 들어오죠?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랑 다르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개인들이 따라붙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포착을 했다? 그러면 올리려고 했던 종목도 올리지 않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 보고 들어갔다가 안 오르면 어떡해? 와서 댓글로 또 막 뭐라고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저 너무 속상해요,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하지 않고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카톡방 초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한 명인데 우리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통제 가능한 인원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인원까지 찬다면 저는 더 이상 카톡방에 초대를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카톡방 입장에서 이렇게 종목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951-8464로 숫자 2 적으시고 급등 요거 하나만 적으셔서 문자 보내시면 제가 다 초대해드릴 겁니다. 자, 대신 우리 여러분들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요. 자, 여러분, 그래서 종합을 해보자면요. 알파쿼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차트를 보니까 앞으로 조금 더 다시 한번 상승 나오기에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그래서 혹시라도 고점에 물리신 분들 있으시다면 본절까지 기다리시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 제가 손실을 최소화시키고 수익을 조금 극대화시키는 방향에서 자, 매도 단가 잡아드리고 이거 빠르게 정리해서 다른 종목으로 수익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다 말씀드렸어요. 자, 어떻게? 이런 시장 속에서는 계속해서 단타 종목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요거까지 선물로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거 받아가면서 우리 여러분들 꼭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오늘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익만 보는 차트 트레이더 전문가 절대로 없고요. 손실만 보는 개인 투자자도 없습니다. 하지만 누구의 손을 잡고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 수익을 조금 더 크게, 손실을 조금 더 적게 볼 수 있는 방법이겠죠. 제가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손 붙잡고 투자해 나갈 거니까요. 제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과 저랑 같이 투자 중이신 모든 투자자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저희 나랑 화이팅 하실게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